맨 마지막 금방 했었던 거 백칠십일 장 하나님의 독생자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예.
예, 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님의
셋, 넷, 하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셋, 넷, 하나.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니 다시 사셨네.
자, 그냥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곡은 웬만하면 다 알으니까 다시 얘기하면 <clears throat> 어, 하나님의 하게 되면 하나님 그 다음에 에 길게 이 라인을 두 개로 꼭 음, 하려고 하시고 어, 긴 박자를 그냥 가만히 가지고 있지 말라는 거예요.
음, 이게 안 돼. 음.
긴 박자를 선을 만들어서 표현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니 다시 사셨네. 거기까지 시작. 하나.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니 다시 사셨네.
그,
그러면 안 돼. 이래 노래하면 안 돼.
아유.
이렇게 노래하면 안 돼.
한 번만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노래하면 안 돼.
물론 물론 그 이 많은 사람이 있게 되면 휩쓸려서 소리 나서
그
예.
또 되는데 그러지
하는데
몇 시 있어요, 지금?
않으면 그 뭐
잘못한다 생각하고 불러야 되는데, 아이, 참.
이제 그러면 이제 오케이. 자, 살아계신 주 후렴 해보세요.
혼내줘야 돼.
시작. 하나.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주 안에.
그러니까 그 지금 이제 이, 이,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좀 따라했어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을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이 정도 하는 정도는 어, 웬만한 음악가가 와서 가르쳐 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나는 이, 이 정도 하고 나면 그 다음 얘기를 내가 해줄 게 있는데 그 얘기를 해줄 수가 없는 거야.
어떡할래?
갑자기 저 얘기를 왜 땀이.
아우, 죄송해요.
왜냐면
어떡할래? 빨리 정, 안청을 좀 해봐.
더하기 빼기를 알아야
두, 둘이 좀 해.
나라의
우리는 진짜 안 되지만.
곱하기 나누기를 가르쳐 주지.
아우, 진짜.
나라의 명령을 하시. 머리를 하지
예?
엄지를
아휴, 주여.
그러니까 조금 전에 아마 지금 우리 수행생도
노래를 가르쳐
아,
아마 오 새로운 얘기를 들은 얘기가 하나 있을 거야.
제 선생님 한번 불러봐. 예, 예, 예. 아, 정말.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삼이라고 하는 얘기.
예.
그지?
네.
아.
이거 이런 얘기는 충격적인 얘기라고 음악가들은요. 그런 얘기를 지금까지 살면서
우리는 몰랐어요.
아니, 죽었다 우리 부활하고 와야 되겠어, 아무래도.
그러니까 금 같은 이야기를 해도 그게 금으로 느껴지느냐.
빨리 좀 해. 해도 못 받아. 아우, 어떡해. 어, 금식기도 들어가자.
아,
예? 회개기도 들어가야 되지.
자, 이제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느냐면, 자,
예. 살아계신 주.
자, 지금 이제 그래도 이 얘기를 한다면, 어, 하나님의 할 때, 지금 하나님 할 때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박자가 빠른 박자가 아니에요.
예. 음, 음,
이 곡 자체가.
예, 예.
그러니까 천천히 하더라도 소리 자체를 약간씩 이렇게 싸보라는 거죠.
음, 음, 맞아, 이렇게.
하나님 이렇게 음정을 찾아 다니는 게 아니고 독생자가 아니고 독생자 날 위하 귀하게 포장을 해보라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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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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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리 자체를요.
이론은 알아요.
예?
<laughs> 이론은 안다고.
그리고 예, 하나님의 애 긴 박자를 하게 되면 이것도 서서히 하나, 둘, 셋, 넷 싸달라는 거죠.
아, 어떡하나. 음, 세상.
하나님의 독생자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이렇게 싸는 것을 이탈리아 사람들은 passaggio라고 얘기를 해요.
음,
빠싸죠, 빠싸죠.
클래식 성악을 하는 사람은 passaggio를 하지 않으면 그건 싸구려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하나님의 쌌고 싸지 않으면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건 싸지 않은 거예요.
아유, 주여.
쌌다 싸지 않았다 하는 어떤 그런 얘기를 다시 표현한다면 우리가 소중한 것은 포장해요.
네.
포장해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문자 그대로 이것을 그래서 커버한다고 해서 커버링이라고 표현해요. 커버링을 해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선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냥 이게 아니에요. 다, 사, 하, 사, 고, 이, 이러지 말고 그 소리는 만약에 <clears throat>
처음부터 못, 못 배워서 그래, 우리가. 그제? 못 배웠잖아. 잘못이 아니야.
지금 후렴에 보면 살아계신 주님 나의 참된 소망이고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어, 주여. 음, 음.
사랑의 주님 내 갈 길 인도하시니까 나의 모든 삶의 기쁨이 늘 충만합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살아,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살아계신 주 막 스트레스 해소를 하는 거야. 막. 그건 찬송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만약에 주님이 그 소리를 들으면 야, 시끄럽다.
아휴, 주여.
격이 없다는 거죠. 격.
음.
격.
주님의 격에 맞게 어, 해달라는 거예요. 자, 사, 자, 후렴하고 다음 넘어갑니다. 사랑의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